안녕하세요. 오늘도 이렇게 새벽에 깨워주신 하나님 은혜에 감사드리며 정봉옥 성도님의 기도로 새벽 기도회를 시작하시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이 거룩히 빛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일을 우리가 용서하듯이 우리 죄를 용서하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지 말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아멘.
아멘.
아멘. 네, 감사합니다. 네, 오늘은 그리스도인 선교봉사 중에 제이십오 장 성령에 관하여 첫 번째 부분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약속, 성령을 주시겠다는 약속은 처음 제자들과 마찬가지로 오늘날의 우리에게도 해당됩니다. 하나님께서는 오순절에 구원의 말씀을 듣는 자들에게 내려주셨던 하늘의 능력을 오늘날의 남녀들에게도 내려주실 것입니다. 이 시각에도 그의 성령과 은혜는 그의 말씀을 믿고 그것을 요구하는 모든 자에게 내려주신다고 교회증언 팔 권 이십 쪽에서 말씀합니다. 성령의 약속은 어떤 시대나 어떤 족속에게 제한되어 있지 않습니다. 그리스도께서는 성령의 거룩한 감화가 세상 끝날까지 그를 따르는 자들과 함께할 것이라고 선언하셨습니다. 오순절 때부터 지금까지 보혜사 성령은 자신을 주님과 그분의 사업에 온전히 바친 모든 사람과 함께 하셨다고 사도행적 사십 쪽에서 말씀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성령의 은사와 그의 사랑의 새로운 침례를 통해서 그의 백성들에게 능력 주시기를 원하십니다. 교회 안에서 성령이 결핍될 필요가 없습니다. 그리스도께서 승천하신 이후에 믿고 기다리며 기도하는 백성들에게 성령이 각 사람의 마음을 감동시키는 충만한 능력으로 임하였습니다. 앞으로 이 지구는 하나님의 영광으로 밝아질 것입니다. 진리로 거룩함을 입은 자들에게서 거룩한 감화가 세상으로 나갈 것입니다. 이 지구는 은혜의 공기로 감쌀 것이며 성령이 인간의 마음에 역사하며 하나님의 것을 가지고 그들에게 보여줄 것이라고 에스더블유 천구백오 년 구월 오일자에서 말씀합니다.
지상에서의 하나님의 사업이 마쳐지는 종말의 때에 성령의 지도하에 헌신한 신자들이 열렬한 노력을 기울이는 데 있어 거룩한 은혜의 특별한 증거가 그 노력에 수반될 것입니다. 동방 나라들에서 파종기와 추수기에 내리는 이른 비와 늦은 비의 상징을 통하여 히브리 선지자들은 특별한 방법으로 하나님의 교회 위에 부어질 영적인 은혜를 예언하였습니다. 사도시대에 성령을 부어주심은 이른 비 혹은 먼저의 비의 시작이었고 그 결과는 영광스러웠습니다. 종말에도 성령의 임재가 참 교회와 함께할 것이라고 사도행적 오십사, 오십오 쪽에서 말씀합니다. 사도시대에 성령을 부어주심은 이른 비였으며 그 결과는 영광스러웠습니다. 그러나 늦은 비는 더욱 풍성할 것입니다. 마지막 시대에 사는 자들에게 무슨 약속이 있을까요? 소망을 품은 갇혔던 자들아, 너희는 보장으로 돌아올지니라. 내가 오늘날도 이르노라. 내가 배나 네게 갚을 것이라. 봄비 때에 여호와 곧 번개를 내는 여호와께 비를 구하라. 무리에게 소낙비를 내려서 밭에 채소를 각 사람에게 주리라 하고 교회증언 팔 권 이십일 쪽에서 말씀합니다. 하나님께서 주시기를 원하심. 주께서는 부모가 자녀들에게 좋은 선물을 주시기를 원하는 것보다 당신을 섬기는 자들에게 성령을 주시기를 더욱 원하고 계신다고 교회 사도행적 오십 쪽에서 말씀합니다. 어느 때나 어느 곳에서나 모든 슬픔과 고통 중에서나 앞길이 캄캄하고 장래가 암담하게 보일 때에 또한 우리가 무기력하고 외로움을 느낄 때에 믿음의 기도의 응답으로서 보혜사가 보내신 바 될 것입니다. 환경들은 우리를 모든 지상의 친구로부터 분리시킬는지 모르지만 어떤 환경도 어떤 먼 거리도 우리들을 하늘의 보혜사로부터 분리시키지 못합니다. 우리가 어디든지 어디로 어디를 가든지 언제나 그분은 우리를 지지하시고 붙드시고 격려하시고 위로하시기 위하여 우리의 오른편에 계신다고 시대소망 육백육십구, 육백칠십 쪽에서 말씀합니다. 매일 아침 복음의 사신들이 주님 앞에 무릎을 꿇고 그분께 대한 헌신의 서약을 새롭게 할 때에 그리스도께서는 그들에게 소생케 하고 거룩케 하는 능력과 함께 당신의 성령의 임재를 허락하실 것입니다. 그들이 매일의 의무를 수행하기 위하여 나아갈 때에 눈에 보이지 않는 성령의 역사가 그들로 하나님의 동역자가 되게 하신다는 확신을 갖게 된다고 사도행적 오십육 쪽에서 말씀합니다.
우리는 성령의 능력이 나타나는 시기에 살고 있습니다. 인간을 통하여 그 능력이 널리 보급되며 세상에 그 감화력이 점점 확대되어 가고 있다고 에스더블유 천구백삼 년 십일월 삼일자에서 말씀합니다. 받는 조건. 성령은 생명의 떡을 이웃에게 나누어주기를 갈망하는 모든 자들에게 임할 것이라고 교회 증언 육 권 구십 쪽에서 말씀합니다. 우리 마음을 그리스도와 일치하게 하고 우리의 생애를 그의 사업과 조화되게 할 때에 오순절에 제자들에게 내렸던 성령이 우리에게도 내려질 것이라고 교회 증언 팔 권 이백사십육 쪽에서 말씀합니다. 하나님의 풍성한 은혜가 사람, 사람에게로 흘러 내려오지 않는 것은 결코 하나님께서 제한하시기 때문이 아니라고 실물교훈 사백십구 쪽에서 말씀합니다. 성령은 우리가 당신을 구하고 받아들이기를 기다리신다고 실물교훈 백이십일 쪽에서 말씀합니다. 이것이 우리가 능력을 받을 수 있는 방편임에도 불구하고 왜 우리는 성령의 선물을 열망하고 애타하지 않을까요? 왜 우리는 그것에 대하여 말하고 그것을 위해 기도하고 그것에 관해 설교하지 않을까요? 라고 어, 사도행전 오십 쪽에서 말씀합니다. 약속의 성취가 기대하는 것만큼 나타나지 않는다면 마땅히 감사히 여겨야 할 만큼 그 약속을 감사히 여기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원한다면 모든 사람이 다 성령의 충만함을 받을 것이라고 사도행적 오십 쪽에서 말씀합니다. 모든 교역자들은 매일 성령의 침례를 위해 하나님께 탄원해야 합니다. 그리스도인 동료 교역자들은 저희가 어떻게 현명하게 계획하고 실행할 것인가를 알기 위하여 특별한 도우심과 하늘의 지혜를 구하기 위해 모여야 합니다. 특별히 그들은 하나님께서 선교지들에 있는 그의 택하신 대사들에게 풍성한 성령의 침례를 베푸시도록 기도해야 한다고 사도행적 오십 쪽 오십일 쪽에서 말씀합니다. 그리스도인들은 모든 분쟁을 버리고 잃어버린 영혼을 구원하기 위하여 하나님께 헌신하도록 하십시오. 약속된 축복을 받기 위하여 위해서 믿음으로 구하도록 하십시오. 그리하면 그대들에게 이르겠다고 교회 증언 팔 권 이십일 쪽에서 말씀합니다. 제자들은 자기 자신을 위하여 축복을 구하지 아니하였습니다. 그들은 영혼을 구원할 무거운 책임을 지고 있었습니다. 그들은 땅끝까지 복음을 전파하여야 했습니다. 그리하여 그들은 그리스도께서 약속하신 능력을 주실 것을 간청하였습니다. 그때에 그들은 성령의 부름을, 부음을 받고 하루에 수천 명을 회개시켰던 것이라고 에스더블유 천구백오 년 팔월 일일자에서 말씀합니다.
그리스도께서는 당신의 교회에 성령의 선물을 약속하셨는데 이 약속은 처음 제자들에게 해당되었던 것처럼 우리에게도 해당됩니다. 그러나 여러 다른 약속들처럼 이 약속도 조건에 주신 바 되었습니다. 주의 약속을 믿고 그것을 주장한다고 공언하는 자들이 많습니다. 그들은 그리스도에 관하여 성령에 관하여 말하지만 아무런 유익을 얻지 못합니다. 그들은 거룩한 능력의 지도와 제재를 받도록 영혼을 복종시키, 복종시키고자 하지 않습니다. 우리는 성령을 사용할 수 없습니다. 성령을 통하여 하나님께서는 당신의 백성 안에 자기의 기쁘신 뜻을 위하여 소원을 두고 행하게 하신다고 빌립보서 이 장 십삼 절에서 말씀합니다. 예, 우리 안에 계신 하나님이 예수님께서 바로 복음의 비밀이 된다고 말씀하셨죠. 그러나 많은 사람이 여기에 복종하지 않을 것입니다. 그들은 그들 자신을 주장하기를 원합니다. 이것이 바로 저희가 하늘의 선물을 받지 못하는 이유입니다. 자신의, 어, 자신의 뜻대로 하고자 하는 것, 그것이 바로 죄라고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뜻에 자기의 모든 것을 맡길 때 하나님께서 성령을 부어주셔서 우리가 일할 수 있도록 하늘의 능력을 주시는데 사람들이 하나님의 뜻에 복종하지 않고 자신의 뜻대로 하길 원하기 때문에 우리가 성령을 받지 못한다라고 말씀하고 계신 것입니다. 오직 겸손히 하나님을 섬기며 하나님의 은혜와 지도를 기다리는 자들에게만 성령을 주십니다. 하나님의 능력은 그들의 요구와 받아들임을 기다립니다. 믿음으로 요구된 이 약속된 축복은 이 축복에 따르는 다른 모든 축복들을 가져옵니다. 이 축복은 그리스도의 은혜의 풍성하심을 따라 주시는 것이며 또한 그분은 받을 수 있는 역량대로 각 영혼에게 공급하시려고 준비하고 계신다고 시대의 소망 육백칠십이 쪽에서 말씀합니다. 신자들이 하나님과 동역자가 되는 진정한 의미를 체험으로 깨닫게 될 때 하나님의 성령이 풍성히 임할 것이며 온 세상은 하나님의 영광으로 환하여질 것이라고 환하여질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사업에 온전히 헌신할 때에 하나님께서 그의 성령을 한량없이 부으심으로 그것을 인정하실 것입니다. 그러나 교인들의 대부분이 하나님의 동역자가 되지 않는 한 성령을 부으시는 일은 없을 것이라고 리뷰 앤 헤랄드 천팔백구십육 년 칠월 이십일일자, 일일자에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 말씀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음소거를 다 해제해 주시고요.
말씀을 통하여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무엇을 깨우쳐 주시고 어떤 결심을 하게 하는지 이 시간에 서로 나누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음소거를 다 해제해 주시고요. 송수폭 집사님, 음소거 먼저 해제해 주시고 예, 말씀 나눠주실까요?
네, 하나님의 사업에 우리가 온전히 헌신하실 때에만 성령님이 저희들에게 부어주신다는데 많은 감동을 받았습니다. 아멘.
아멘. 우리가 그렇죠. 이 성령은 다이나마이트 같은 큰 권능인데 우리가 이기적으로 사용하면은 큰일 나잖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전적으로 하나님께 순종할 때 하나님께서 능력을 부어주신다라고 말씀하셨네요. 네, 감사합니다. 이훈경 집사님.
예, 아, 저희들이 에, 어, 때로는 성령님을 의심, 의심하고 내 마음대로 뭘 했는 줄 아는데 성령은 늘 우리 곁에서 우리를 지켜주시고 보호하신다는 걸 확신합니다. 감사합니다.
아멘. 감사합니다. 박점순 집사님.
예. 아, 저도 이홍경 집사님과 같습니다. 예. 성령님께서는 항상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그 약속을 저는 믿습니다. 예.
아멘. 네, 그러니까 우리가 더 힘을 내서 열심히 해야 되겠죠? 함께 하시기 때문에 내가 하는 게 아니고 내 안에 계신 성령님께서 하시니까. 네, 감사합니다. 조영식 집사님.
예, 어, 정직하게 해야 되는데 예, 주님을 속인 일, 주님을 마음에 두지 않고 맹목적으로 성령을 구한다. 어, 주님께서는 안 주신다. 아, 그렇게 되는 것 같습니다. 우리가 연인들끼리 사랑을 얘기할 때도, 어, 저 프로포즈를 할 때도 어, 진정한 마음이 아니면 받아들여서 청혼을 받아들여 주지 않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었거든요. 그래서 주님과 어, 신자들은 연인 관계, 예, 또 그리고 어, 결혼한 그런 이제 관계이기 때문에 어, 우리가 거짓이 있다면은 주님께서는 어, 응하지 않으시고 성령도 부어주시지 않을 것이다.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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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감사합니다. 정봉욱 성도님.
예, 요전에 제가 저 기도를 잘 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십사 하고 이렇게 당부한 적이 있는데, 옛날에 그 성경에 보면은 예수님께서 어, 다니실 때 에, 세례 요한에는 기도를 가르쳐 주는데 저희들한테도 기도를 가르쳐 주십시오 하고 이렇게 예수님한테 부탁을 했더니 오늘 제가 한 그 기도를 갖다가 일러주신 것입니다. 그래서 저는 매일 아침에 특수, 특수하게 잊어버리지 않는 이상은 한 번씩 그 기도를 하고 있는데, 내가 창동교회를 온 이후에 이 교회 회중 미사 저 예배 때나 뭐 이런 때에 한 번도 들어보질 못해서 그 사유가 좀 있는 것 같아서 부끄러워서 그 말을 꺼내지 못했는데, 요전에 목사님이 주기도문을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아멘.
근데 그날도 주기도문을 <laughs> 하지는 않으시, 않았어요, 결과적으로.
네.
그래서 그냥 한번 해 이상입니다.
예, 예. 네. 오늘 주기도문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앞으로 자주 할 수 있는 방향으로 해보겠습니다. 네. 윤기섭 장로님.
예, 우리가 성령을 받지 못하는 것은 이기적인 목적 때문에 받지 못한다고 이렇게 기록에 나와 있고요. 우리가 생명의 떡을 이웃에게 나누기를 갈망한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풍성한 성령을 주신다고 말씀했으니까 우리가 꼭 다른 사람들에게 생명의 떡을 나눌 때, 하나님의 귀한 기별을 전할 때 더욱더 열심히 기도하고 성령을 받아서 이웃들을 만났으면 좋겠습니다. 이상입니다.
아멘.
음, 음.
아멘. 감사합니다. 네. 성령 속에는 모든 축복이 다 함께 들어있거든요. 그래서 한 가지를 구하라 하면은 우리는 성령을 구해야 돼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내가 가는 것이 너희에게 더 유익하다. 그래서 내가 가면 성령을 부어주시겠다라고 얘기했고, 성령이 오시면 죄에 대하여, 의에 대하여, 심판에 대하여 우리를 깨우쳐 주시겠다고 말씀했거든요. 그래서 우리는 날마다의 삶 속에서 아침에 일어나면은 저희에게 성령을 부어달라고, 그래서 마땅히 해야 될 일이 무엇인지, 또 어떤 사람에게 어떤 말을 해야 되는지 그것을 가르쳐달라고 기도하면 주님께서 또 성령을 통하여 우리를 말하게 하시고 또 전도하게 하시고 어떤 일을 하게 하신다는 것. 그래서 오늘도 성령의 인도하심으로 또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를 많이 펼칠 수 있는 그런 하루 되시기를 기도합니다. 기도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셔서 저희를 사랑하신 아버지, 오늘도 이렇게 새 생명 주시고 또 주님의 말씀을 통하여 우리가 늘 삶에서 성령을 구해야 함을 다시금 깨우쳐 주시니 감사합니다. 오순절날 이름이 성령을 부어주셨던 것처럼 이 마지막 때는 그것보다 더 영광스러운 늦은 비 성령을 약속하셨음에 감사합니다.
아멘.
하지만 저희가 삶에서 성령을 구해야 함을 알면서도 구하지 않고 그냥 너무 구태의연하게 살았던 저희의 잘못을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이제는 성령님께서 우리와 함께하지 않으면 우리는 승리할 수 없음을 고백하게 하시고 늘 성령을 부어달라고 간구하는 저희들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음,
죄에 대하여, 의에 대하여, 심판에 대하여 알게 하신다고 약속하셨사오니 늘 성령을 구하는 가운데 제가 저희가 어떤 죄를 짓고 있는지 아니면 죄를 졌다 할지라도 우리의 죄를 용서하시고 의가 되시는 예수님을 믿고 예수님께로 나가게 하시며 또 장차 올 심판에 대해서 피할 수 있는 길을 마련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저희뿐만 아니라 다른 사람들의 삶 또한 우리가 그들이 죄 가운데서 죽을 사람이 아니라 우리를 대신하여 돌아가신 예수님이 계시기에 예수님을 믿을 때 심판에 이르지 않고 생명에 이른다는 이 놀라운 사실을 밝히 전할 수 있는 저희들이 되도록 성령의 권능을 부어주시옵소서.
음.
오늘도 주님의 크신 사랑과 은혜가 여러 가지 같지 않은 처지와 형편 가운데 있는 주님의 자녀들 능력의 팔로 일으켜 세워주시고 또 병중에 있는 분들, 또 여러 가지 어려움 가운데 있는 분들 주님의 능력으로 다시 힘을 내며 오늘 또 성령의 인도를 따라 승리하는 하루 되도록 이끌어 주실 것을 인하여 감사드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 네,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님의 능력으로 성령의 인도하심으로 승리하시는 하루 되시길 기도합니다. 감사합니다.